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는 복된 새벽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열왕기상 13장 말씀은요, 바로 앞장 12장 말씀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이 자기 마음대로 정한 절기를 지키기 위해 베델에 올라갔을 때 그곳에서 발생한 사건에 대한 기록이 바로 열왕기상 13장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열왕기상 13장에 등장한 두 선지자, 이 행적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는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첫 번째 그 메시지는 파수꾼의 바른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에 대한 노여움을 알리시기 위해서 여로보암에게 유다에 있는 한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이 선지자는 목숨을 걸고 사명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그런데 돌아가던 중에 한 늙은 선지자의 거짓에 속아서 하나님의 명령을 결국에는 거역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결국 선지자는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파수꾼에게 요구되는 가장 필수적인 자세가 전적인 순종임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자는 천사를 가장한 사탄의 괴사 앞에서도 그것을 능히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남에게 하나님의 말씀 혹은 맡은 바 사명을 전파한 후에 도리어 버림받지 않도록 자신을 쳐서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복종할 수 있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 두 선지자의 행적이 주는 두 번째 의미는요, 신앙의 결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델의 선지자가 유다로부터 파견된 선지자를 한사코 초대했습니다. 근데 그것은 자신의 우유부단한 처사를 합리화하기 위한 처사였습니다. 여로보암의 종교정책에 반대하여 일반 수많은 성도들, 신앙인들은요, 남방으로의 탈출을 감행하는 등 과감한 결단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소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책임을 지닌 선지자가 우상숭배의 본거지인 그 베델에 남아 침묵하고 있었다는 것은 우상숭배에 대한 묵시적인 동조를 보이고 있는 것과 다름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잘못된 것을 보고도 침묵하는 것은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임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13장 전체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오늘 본문을 들어가 세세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20절 말씀부터 마지막 말씀까지는요, 선지자의 죽음, 한 하나님의 사람의 죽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앞단락에서 늙은 선지자의 미혹에 넘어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된 선지자의 죽음에 관한 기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1절과 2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 한 선지자가 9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늙은 선지자의 입을 빌어 그를 책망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여로보암의 죄를 비난했던 자가 도리어 하나님으로부터 호된 징계를 선포받은 사실은 좀 아이러니합니다. 이 본문의 징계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첫째는 하나님의 일꾼은 끝까지 충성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일을 완수하게끔 하는 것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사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공의는 지극히 엄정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 한 선지자는 24절 말씀에서처럼 길에서 사자를 만나서 결국 죽임을 당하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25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아멘. 이스라엘의 행인들은요, 그들에게 큰 충격을 주는 한 가지 사건을 목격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다의 선지자의 시체와 그 특이한 죽음의 현장을 늙은 선지자가 있는 성읍뿐만 아니라 그들이 발길이 닿는 곳마다 가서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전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사람이 죽음을 당하게 된 그 원인을 알고 그들이 큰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러 베델인과 더불어 음식을 나누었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종이 참혹한 징계를 받았다고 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을 버리고 가증한 우상 숭배의 죄에게 빠져있던 자신들에게는 그 임할 그 심판이 아마도 더 이 선지자의 심판보다 더 가혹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의 죽음의 특이한 죽음의 그 모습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길에서 사자를 만나서 결국 죽었습니다. 보통 사자는 경쟁하는 맹수를 제외하고 무언가를 공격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배고프기 때문에 잡아먹기 위해서 공격을 하는 것이죠. 근데 경쟁하는 맹수의 경우는 자신의 영역에 들어왔기에 쫓아내고자 공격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한 선지자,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길에서 사자를 만나 공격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보통의 경우라면 사자는 그 공격한 하나님의 사람을 잡아먹어야만 합니다. 아니면 그 사람이 타고 온 나귀라도 잡아먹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자는 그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기만 하고 먹지도 않고 나귀도 공격하지 않고 옆에 가까이만 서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이한 죽음을 목격한 사람들은 늙은 선지자에 가서 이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늙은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그 늙은 선지자는 그 이야기를 마치고 자신의 아들들과 함께 그 하나님의 사람의 주검을 수습하러 가게 됩니다. 가서 보니 그 죽음을 목격한 사람들이 본 그대로 여전히 사자는 그곳 옆에 서 있고 하나님의 사람과 나귀를 잡아먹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주검을 수습하고 성읍으로 돌아가 슬피 울며 장례를 치렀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늙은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을 자신의 묘실에 두고 그를 위해 슬피 울었다고 말하고 있죠. 그는 이어서 아들들에게 자신이 죽고 나면 오늘 함께 장사한 이 하나님의 사람 옆에 자신을 장사하라고 말합니다. 22절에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죄로 자신들의 조상들의 묘실이 아닌 다른 사람의 묘실에 장사되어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 것이죠. 이 심판이 어떤 심판이냐면 자신의 가족들은 그 하나님의 사람의 어떻게 되었는지도 모르는 행방불명의 상태가 되는 것이죠. 결국엔 자신의 묘실이 아닌 다른 사람의 묘실에 장사되어져 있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늙은 선지자는요, 베델과 사마리아의 성읍과 산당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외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본문에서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심판의 선포는 그 죄악이 돌이켜지지 않을 경우에는 반드시 심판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 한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대가로 심판을 받아 죽게 되었다는 사실이 그 사실을 목격한 이들에게 전달되었을 것입니다. 결국 여로보암도 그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여전히 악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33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하나님의 사람의 결말을 듣고서도 악한 길에서 떠나지 않았고 돌이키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로보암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는데 그 거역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론의 자손만이 제사장이 될 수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규례를 무시하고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고 심지어 누구든지 자원하기만 한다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다고 이 여로보암의 죄악을 신랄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로보암의 하나님의 규례를 어기면서까지 진행한 잘못된 종교 계획, 종교 정책의 결과로 북왕국 내에 진정한 여호와 종교가 발붙일 이유를 없어지게 만들게 된 것입니다. 진정한 여호와 종교가 자리 잡지 못했다는 것은요, 왕 한 사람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구원의 길이 막혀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자신의 잘못된 결단이 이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지 아마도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자신도, 아니 자신과 자신의 가문까지도 결국 심판을 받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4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 일이 여로보암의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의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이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 말씀의 불순종의 결과로 여로보암의 가문이 땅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법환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이처럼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사명은요, 끝까지 완수해야 하는데 철저한 순종으로 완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감에 있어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분이 말씀하시고 전하신 것은 철저하게 순종을 통하여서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완수해낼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철저한 순종을 통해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완수해 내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을 주셔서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사람과 여로보암의 결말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